저소음 switch는 보통 재미없다라는 인식이 강한데 재미있는 키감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쟈글링입니다. 이번 시간에 리뷰해볼 키보드는 에이투의 KEY5, 이번에는 레트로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에이투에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에이투의 KEY5라는 모델을 리뷰를 했었죠. 네, 그 키보드와 이 키보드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보통 네이밍이 같고 뒤에 뭔가가 붙는 그런 두 모델들 간의 차이는 거의 없어요. 배열도 똑같고 뭐 구조도 똑같고 뭐 색깔이나 뭐 키캡이나 요 정도의 차이만 여태까지는 존재해왔었거든요. 근데 그냥 에이투 KEY5랑 이 레트로 모델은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은 배열부터 차이가 있어요. 그냥 KEY5 같은 경우에는 팔십이 키 배열이고, 요거는 정말 근본적인 전형적인 tenkeyless 팔십칠 키 배열이죠. 배열부터 차이가 있고 구조적인 차이도 있고 안에 switch의 차이도 있고 재질의 차이도 있습니다. 일단은 한번 요거를 뜯어보면서 찬찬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키보드 열어보면은 위쪽에 액세서리가 들어있고요. 네, switch는 케이티티의 저소음 적축이라고 하는데, 네, 기본적으로 switch는 삼 핀이고요. 위에 투명한 뚜껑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우징은 흰색이고요. 청소용 브러쉬와 올인원 리무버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간단하게 매뉴얼 들어있고요. 그리고 키보드를 보겠습니다. 비닐에 감싸져서 왔고, 키보드 무게는 굉장히 가벼워요. 네, 제가 여태까지 들어본 여타 플라스틱 키보드들보다 훨씬 가벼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키보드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저소음이라는 점입니다. 이게 사무실에서 요즘 사용할 키보드를 일반 membrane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좀 재밌는 키감이 나는 기계식 키보드 찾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에 있어서 저소음 switch는 선택이 아니라 거의 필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소음 switch를 기본적으로 지원을 한다는 점. 그리고 일반적인 그냥 케이 파이브가 투명한 키보드였거든요. 키캡부터 하우징까지 전부 투명해서 알지비 감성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키보드였고, 안에 들어있는 switch도 오테뮤의 백축이었습니다. 오테뮤의 백축인데 그렇게까지 키감이 만족스러운 키감은 또 아니었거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케이티티의 저소음 적축을 탑재를 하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키감을 내주고 있다고 하고, 기보강에 에바 샌드위치 흡음재, 그리고 하부에 스펀지 흡음재까지 탑재를 해서 기보강과 하부 모두 통울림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가 있게 됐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키캡도 기존의 에이비에스가 아니라 PBT keycap 사용을 해서 까슬까슬한 느낌이 나고 손으로 느껴지는 터치감이 굉장히 좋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강 같은 경우에도 PC 보강이 탑재가 됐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에이투의 여타 다른 키보드들과는 다르게 케이 파이브만이 가능한 특징인데 hot swap이 가능합니다. 이 말인 즉슨 여러분들이 이 키보드가 키감이 질리거나 하실 때 switch만 뽑아서 다른 switch로 갈아 끼면은 언제든지 얼마든지 새로운 키감을 맛볼 수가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키캡을 하나 뽑아보시면은 역방향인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역방향이면은 기본적으로 알지비가 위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눈뽕이 좀 덜합니다. 이렇게 하나 뽑아보시면은 오 핀, 오 핀 기판이기 때문에 웬만한 스위치는 전부 호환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로우 프로파일이나 이런 예외적인 스위치를 제외를 하면은 모든 스위치가 호환이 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갈아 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흰색 보강, 피씨 보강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피씨 보강은 폼떡 키감을 내주기 위해 많이 사용되는 그런 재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게 여기에 탑재가 돼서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조약돌 키감, 요거는 저소음이라서 조약돌이라고 표현이 힘들 순 있습니다만은 그런 키감을 내줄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기본 스위치는 삼 핀이지만 네, 오 핀 스위치까지 호환이 가능하다라는 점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배열 같은 경우에도 제일 거부감 없는 tenkeyless 배열이죠. 물론 사무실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옆에 숫자 키까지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위에 이 숫자 키 사용하는데 익숙해져 있어서 크게 무리는 없고요. 꼭 요게 필요하다면은 또 숫자 키패드만 따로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연결만 두 번 하면은 어, 일반적인 풀 배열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연결 한번 해볼게요. 연결은 기본적으로 C타입 포트로 연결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는 윈도우와 맥을 전환할 수 있게끔 toggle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연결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네, 알지비가 나오고요. 이십 가지 알지비 효과가 있다고 하거든요. 네, 에프엔키와 delete 키를 누르면은 색깔을 변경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그리고 에프엔키와 insert 키를 누르면은 효과를 변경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같은 효과에서 색깔만 변경하고 싶으면은 delete, 효과 자체를 변경하고 싶으면 insert. 네, 이렇게 스무 가지 알지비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무용뿐만 아니라 어, 요거를 게이밍으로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게이밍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게 천 헤르츠의 폴링 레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유선으로 연결했을 때 십오 밀리세컨드의 반응 속도를 보여준다고 하거든요. 물론 여타 뭐 마그네틱 스위치라든가 이런 거에 비할 바는 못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둔한 편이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십오 밀리세컨드여도 거의 즉시 눌린다고 인식을 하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서 게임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다라는 점이죠. 네, 그래서 이 KEY5 레트로라는 모델 한번 지금 타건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감탄을 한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테빌의 상태입니다. 일단 제가 일반 KEY5 오템의 백축 투명 모델을 받았을 때 스테빌 상태가, 어, 제 마음에 들진 않아서 스테빌을 튜닝을 좀 했거든요. 뭐 안찰찰 철심 이런 것들을 사용해가지고 튜닝을 했더니 그제서야 만족스러운 스테빌 키감이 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순정 상태, 기본 스테빌 상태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뭐 별도로 건드실 필요가 없이 잡소리 없이 스테빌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폼떡의 키감입니다. 자갈자갈한 키감이 느껴지고 저소음 switch는 보통 재미없다라는 인식이 강한데 재미있는 키감이 납니다. 소리가 작긴 하지만 그 사각사각거리는 소리가 귀로 들어왔을 때 굉장히 중독성이 있고요. 소리가 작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사용해도 옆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키보드는 이십사 년 칠월에 출시가 돼서 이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지난 그런 상태거든요. 근데 기존의 키파이브라는 모델을 계승을 했다기보다는 완전히 새로운 모델이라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열부터 구조, 뭐 키캡, 디자인 전부 다르기 때문에 한 가지 공통점은 에이투에서 나왔다는 점과 그리고 두 번째 공통점은 핫스왑이 가능하다는 점, 역방향이라는 뭐 요 정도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한 에이투의 제일 하이엔드 모델 KEY5, 가격은 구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십만 원 미만의 가격대에서 저소음 switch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가성비적인 메리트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핫스왑이 가능하다라는 점도 굉장히 매력이 있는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핫스왑이 아니면 웬만해선 잘 안 쓰거든요. switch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질리는 타입이다 그러면은 switch 하나 구매만 하시면은 네, 요거에 얼마든지 교체해서 색다른 키감을 맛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해 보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자글링이었습니다. 이 키보드에 대한 ASMR도 곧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